안녕하세요. 오늘 오늘 가볼게요.
오늘은 다릅니다.
지완, 지완군, 도혁군, 여기 저 저가 진우인데요.
네, 남자 남자 씨.
새로운 진우, 오늘만 진우를 해줄
안녕하세요.
진호쿤입니다.
지우 씨.
여기로 가.
아닌가? 지우 여기로 갑시다.
아, 여기로 가야 돼?
남자 수고링.
공방 도착. 아? 다.
이제 수업장
이제 편의점. 아, 이제 편의점 가보겠습니다. 준서군, 지완, 뽀삐 뽀삐 뽀삐.
배고파요. 뽀삐 뽀삐 뽀삐. 밥 사주세요.
예?
어, 자전거를 탑니다.
어?
똑같 똑같다.
똑같아.
역시 준 역시 뭐 구워 먹는 거 쌤.
<laughs>
구워 먹는 거야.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촬영 잠깐 찍겠습니다.
나 이거 하나만 사주면 안 돼?
안 돼?
십만 원짜리 플렉스 플렉스.
아, 다 사고 났나요?
새로 나왔어요.
저희 이거 샀습니다. 헤헤. 원래 훔쳐먹. 빠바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 한번 조리하고 올게요.
근데 이제 너 옆에 왔어요.
냄새가 좀 이상.
불닭 냄새 너 싫어해? 너 불닭 안 먹어?
자, 냄새 안 먹어 냄새.
그래?
준서 너
아, 이거 이것도 샀어요.
뽀삐 뽀삐. 요즘 유행하는 유행 다진한 챌린지.
막차.
딴,
아니 따따 따따따따 따따따따 딱 마스크 벗어주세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겁나 맛없게 먹네요. 어?
오.
<laughs>
편집을 해주세요.
모자이크 처리. 빡빡빡빡빡. 그럼 저 조리하고 오겠습니다.
아니,
아니.
걸어가는 늑대들.
가져갈.
나 이거 남자에서 봤어. 그게 여기야?
어. 자, 해수욕장 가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처음으로 선서식을 해요, 여러분.
오늘은 뭐 만들어줄까요?
오늘은 저의 선서식이에요. 제가 이제 남대문 들어오는 선서식.
여러분들 기대 기대해보세요.
아, 선서식이 아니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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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선거식인가?
신고식.
아, 신고식.
자, 다녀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화장실 가고 싶은 사람 가세요.
자, 도착.
자, 카메라맨 할게요.
아, 진짜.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선글라스 있는 새끼 있냐?
자, 네. 자, 자, 저, 자, 이제 다 씻었고요. 이제 풋살장, <laughs> 풋살장 가볼게.
아니 머리. 우와.
풋살장 가볼게요. 여러분, 풋살장에서 봅시다.
아, 진짜. 아, 진짜 지금 걸어서 가야 돼요. 이?
그럼 도착하면 만나요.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어, 자, 도착하면 만나요.
빠이루. 이거 이거 하나.
자,
서프라이즈
자, 풋살장 도착했습니다.
야, 야, 지금 물, 물 지금 찍고 있어.
저 초상권이잖아.
자, 어, 아, 오케이.
아니 지금 카메라맨.
설치하자.
나였어.
자,
자, 설치할 거예요.
자, 삼각대 설치하고 보시겠습니다. 한번 축구해볼게요. 야, 하자!
빈대가 두 개지요?
자, 자, 방금 준수, 준수가 옷에 뭐가 묻어서 화난 상태인데 한번 유혹을 해보도록.
제가 그래서 준수한테 손가락 두 개 쳤어요. 손가락 빈 게 두 개지요?
자, 준수 저기에서 외롭게 혼자 서 있습니다.
엄마가
야, 우리 쟤 버리고 갈래?
보고 싶을 엄마 사진 꺼내놓고.
준수, 우리 집 갈 건데 안 갈 거지?
안 간대.
준수 안 갈 거지?
안 간대.
알았어.
야, 지금 챙기고.
꺼져!
알았어, 미안해. 가자. 잠깐만. 준수가 정말로 화났나 보군요.
근데 어쩌라.
그럼 영상 끝. 사실 끝은 아니었고.
아니, 김치를 챙겨.
끝.
아니, 왜?
그러면 마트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이따 봬요.
고고싱.
어? 아, 붕어빵인데?
아, 붕어빵이네.
호떡 먹을까?
뭔 푸주옥이야.
호떡 있네.
아, 와플이 없다니 실망.
여기서 아이스크림이 보이면 영상 끝납니다.
자, 나 아이스크림 하나만 사줘. 어, 딴 거 필요 없어.